안돼, 이토, 이토가 나올 것 같아 선생님. 으악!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Thank you!
자, 대리뽑 시작합니다. 쇠석 하나 뽑고 시노부 풀돌 대리뽑 이만 육천 개로. 어떻게 되는 거죠 그게? 시노부 풀돌을 안 하겠다는 거야? 방금 전에 저기 회장님 시노부 풀돌 하는데 사만 개 들었대. 모르게 뭘, 몰라요. 나 갈게요. 자, 십, 이십, 삼십, 사십. 아니, 쇠석을 못 뽑아 이거면. 오십. 어? 이회진? 뭐야 이게? <laughs> 자, 어, <laughs> 야, 시노부 풀돌이래.
대리양 믿고 있었다지.
자, 시노부 풀돌 갑니다. 십. 이토 나오면 안 된다. 이십, 시노부 하나. 자, 이토 나오면 안 돼! 시노부 둘. 안 돼! 이토, 이토가 나올 것 같아, 선생님! 으악! 야, 근데 시노부 두 개. <laughs> 야, 이러면 이득인가? 야, 씨, 이거 이득인가? 어, 야, 이거 모르겠네. 자, 시노부 네 개 나왔어요, 지금. 이토가 나오면 안 돼요, 선생님! 이토가 안 돼요. 이토가 나오면 안 돼요, 선생님! 아, 시노부 사 돌. 아, 잘 뽑았는데? 나 여섯 개만 쓸게. 어, 뭐야! 뭐지? <laughs> 시노부 하나 더 뽑아야 돼. 아니, 아니야. 하나 더 뽑아야 되지 않아? 육, 지금 오 돌이야, 오 돌. 그럼 나 열 개만, 열 개만 더, 더 쓸게? 아니, 왜, 이게 뭐지? 왜, 다이로크는 어디서 나오는 거고. <laughs> 이게, 이게, 시노부 그 되게 잘 뜬다. 시노부 굉장히 잘 뜨네요. 음. 시노부 쉽네. <laughs> 다이로크는 뭐하다 튀어나온 거야? 음, 뭐가 어떻게 된 거지? <laughs> 삼연속 쌍시노부. 그러게요. 뭐 어찌됐건 감사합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Thank you!